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13장 우리 8절 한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오늘 제목은 교회는 세 가지 뜰 24, 25 영원 나왔습니다. 교회는 세 가지 뜰이 있어야 된다 했습니다. 그걸 24, 25 영원하라. 이번 주 우리 하나님의 망대와 집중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결론 말씀이 영적인 시스템이 돌아갑니다. 안 보이게. 두 가지 돌아갑니다. 사람은 누구나 생각을 하죠. 생각이 중요합니다. 생각이 빗나가면 다 빗나가 버려요. 그 생각이 마음속에 딱 자리 잡습니다. 이게. 그 마음속에 있는 것은 뇌 속에 각인돼 버린다. 그 뇌 속에 있는 것은 사람의 영혼 속으로 딱 뿌리가 내려버립니다. 이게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 영혼 속에 있는 것은 이건 영원한 겁니다. 그 영원한데 영원한 다 두 가지입니다. 자, 지옥으로, 천국으로 이렇게 이제 영혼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 지옥 배경은 이 사탄의 역사고 여기는 악령들, 귀신들의 역사입니다. 천국은 천군 천사들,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 지옥 배경에서는 다시 내려와야 있다고. 이게 다시 내려옵니다. 이게 이 배경이. 이 지옥 배경에서 이 사이클 돌아가게 되면 여기는 이제 많은 고통과 재앙이 들어오죠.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 정신병들이 많이 생깁니다. 많은 정신병들, 또 불치병, 이런 불치병들, 이런 것들이 막 생기죠. 일로 들어가게 되면 막 사건도 생깁니다. 많은 딱 잡혀버리면 심지어 뭐 자살, 살인도 일어납니다. 일로 돌아가면 이렇게 돼요. 계속 돌아가게 되면.
한마디로 이게 뭐냐면 사탄의 흑암의 망대가 꽉 세워지겠죠, 이쪽에. 이쪽으로 돌아가게 되면 여기서 또 내려옵니다. 그게 참 평안이 와요. 성삼위 하나님 성령 역사 평안이 오게 되고 응답이 오게 되고, 그리고 여기는 하나님의 견고한 망대가 딱 세워집니다. 많은 치유 회복이 됩니다. 이게 다시 와요, 이쪽으로. 그래서 여기서 뭘 집어넣느냐? 이거 중요합니다. 뭐가 들어가냐, 여기서. 어릴 때부터 뭐가 들어가느냐? 만약 집안에 막 우상 숭배하고 무속병이다. 그럼 이게 들어가요. 흑암이 확 들어갑니다. 어릴 때부터 생각이 마음속에 막 이런 게 들어가 버려요. 막 집착하고 잘못된 건 중독되고, 그럼 이런 것들이 일로 또 들어갑니다. 쭉. 한마디로 여기는 뭐냐면 창세기 3장이 들어갑니다. 계속 하나님 없는 불신앙 것들이 계속 들어갑니다. 저기 불신앙이. 여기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우리가 말씀 보고 올바른 집중하고, 여기 창세기 3장 15절 복음이 들어가죠. 쭉 이게. 근데 교회 가서 복음 모르면 또 이게 문제입니다. 종교생활하면 이게 안 들어가요. 또. 종교생활하면 이쪽으로 갑니다. 또. 몸은 교회인데 내용이 없으니까 이 불신앙 막 들어가 또 올려 들어가고 이렇게 쫙 갈라져 버립니다. 어릴 때부터 이런 복음적 시스템으로 쫙 돌아간 게 뭐냐? 그게 이제 요셉이에요. 하나님 주신 비전과 꿈을 가지고 복음 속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딱 들어가면 나중에 총리가 되고 세계 살리죠. 모세입니다. 모세도 어릴 때 애굽의 공주로 들어가잖아요. 요게벳이 어릴 때 막 집중으로 모세 집어넣습니다. 일로 들어가니까 모세가 나중에 출애굽을 일으키는 일이 나죠. 이게 사무엘은 아예 어릴 때부터 성전에 가서 자랍니다. 언약 옆에서. 그러니 미스바 운동하게 되고 나중에 국가의 재앙 받고 블레셋이 굴복하는 막 이 벌어집니다. 다윗, 이렇게 돌아간 사람들 쭉 이렇게. 사울왕은 중간에 왕이 됩니다. 이런 배경이 없이 왕이 되니까 사울은 굉장히 시기 질투하고 굉장히 문제가 발생해요. 이렇게 영적 시스템 돌아갑니다. 이게 국가로 말하면 이게 지금 북한이에요. 북한은 하나님 없는 이게 돌아갑니다. 공산주의, 그렇죠. 주체사상 이게 들어가니까 막 완전히 재앙입니다. 국민이 다 죽어나가죠. 우리 대한민국 그러나 선교사님들 오는 바람에 이게 돌아온 겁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살아난 겁니다. 또 이게 돌아가다가 이게 끊어지면 또 문제가 돼요. 유럽이 이렇게 돌아가다가 이게 끊겼어요. 선진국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돌아갑니다. 후세들이 지금 마약하고 동성애하고 막 또 들어갑니다. 난 정신병 문제 없습니다. 또 이게 어떻게 돌아가느냐 이게. 금방 표 안 나요. 우리 가문들이 과거는 대부분 이렇게 돌아갔어요. 과거에. 하나님 모르고 우상숭배 그러니까 내 빠져나와서 좀 일로 돌아간다. 또 이제 살아납니다. 이게 영적 시스템이 이게 돌아갑니다. 이게 어느 쪽으로 가고 있느냐. 우리 평상시 우리 집중하고 말씀 보고 이게요. 처음 몰라요. 쌓입니다. 계속 쌓여. 쌓여, 쌓여, 쌓여서 이것이 딱 영적 망대가 만들어지면 역사 일어나죠. 이것도요, 표 안 나요. 만약에 아이들이 이 우상숭배하는 집안이나 무속인 집안에 아이가 태어났다. 그건 불행한 겁니다. 왜 그 아이 어릴 때부터 이게 돌아가니까 계속. 그 영적 시스템을 지금 어디로 돌아가느냐. 이게 중요하죠, 이게. 자, 오늘 교회, 그래서 교회가 중요합니다. 교회가 복음 없으면 또 문제가 돼요, 또. 교회는 이방인의 뜰, 자, 이방인 살려야 되죠. 교회는 기도의 뜰이 있어야 됩니다. 또 아이들의 뜰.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일로 와 돌아가는 게 중요해요. 매일 교회 와서 그냥 놀기만 해도 축복입니다. 어릴 때 그냥 교회에서 잘하는 거 복음 속에 잘하면 이 커가면서 쫙 이게 생긴다니까요. 이방인들이 뭐냐 한마디로 하면 2, 3, 7이에요. 모든 나라가 다 이방인 아닙니까? 기도의 뜰이 뭐냐면 치유하는 겁니다. 와, 치유하고. 아이들 이 서밋으로 우리 237 지금 서밋 할 때 그게 포함이 된 거죠, 이게. 자, 그래서 24시. 우리 24시 기도, 자꾸 자꾸 우리는 기도를 회복하는 거죠. 24시 기도를 하면은 나도 모르게 인생의 운명이 바뀌어요. 더 바뀝니다. 그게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능력이 있죠. 이 7만의 기도인데 성삼위 하나님과 이 보좌의 능력이 어디에요? 내 생명 속에, 내 영혼 속에, 내 삶 속에 임하게 없어. 어떻게 보면 이게 지금 하나님 형상, 생명, 에덴의 축복, 회복이죠. 이것이 내 속에 임하게 없어. 그럼 24 기도되면 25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면 거기에 하나님 나라가 임해요. 기도하게 되면 흑암의 나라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영원의 응답이 옵니다. 영원의 응답이 와요. 이 영원의 응답이 뭐냐면 이건 바로 내 인생의 미래의 운명을 바꾸는 거예요. 미래가 바뀌는 거죠. 이렇게 딱. 이런 영적 시스템이 복음적으로 들어가면 미래가 바뀌어버려요. 그렇잖아요. 계속 가보세요. 일로 가도 미래 바뀌면 미래가 재앙으로 들어옵니다. 미래가 회복으로 치유로 들어가요. 계속. 어떤 걸로 시스템 돌아가느냐 이게 쫙. 따라서 운명도 바뀌고 미래가 바뀌고 다 바뀌죠. 일로 가도 운명과 미래가 재앙으로 옵니다. 자꾸 이게. 그 이쪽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3, 4대까지 재앙을 당한다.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후대들이. 일로 가면은 1000대까지 복을 받으라 이렇게 하죠. 그렇죠. 계속 하면 1000대가 복을 받겠죠. 이렇게 이제 영적 시스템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24, 25 영원, 우리 또 예배 때요. 예배가 중요합니다. 예배를 갖다가 설교가 아니고 보통 사람 설교를 듣습니다. 이 설교 들으면 안 변합니다. 왜? 설교는 사람의 말이니까. 이 예배 시간에 아, 이게 하나님이 지금 하나님 나에게 하신 말씀이다. 이렇게 되면 내가 운명이 바뀌어버려요. 왜? 하나님 말씀이니까. 사람 말은요 안 바뀝니다. 왜? 사람 말이니까. 참고하죠. 아, 예배 시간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는구나. 하나님 음성 들으면 내가 운명이 바뀌어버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예배하느냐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교회가 렘넌트들의 안식처가 돼야 돼요. 교회는 애들 와서 마음껏 뛰어놀아야 됩니다. 뛰어놀고 자라야 돼요. 애들 뛰놀면서 애들 다 듣습니다. 그렇게 변해요, 애들은요. 어릴 때 어디서 애들이 크느냐. 그렇죠. 어디 쪽에서 크느냐. 애들 막 우상 속에 큰다. 큰 문제가 있죠. 애들이 예배 속에 큰다. 다르죠, 이게. 애들 렘넌트 뜰이 되면서 애들이 그 교회 자라면서 그리스도로 크면서 답을 내도록 해야 됩니다. 어릴 때 그리스도로 답을 못 내면 크면 교회 나가버립니다. 못 찾으면. 그 문제돼요. 그래서 교회에서 뛰놀면서 아이들이 복음을 답을 내도 도와줘야 됩니다. 이걸 못하게 되면 종교생활을 했기 때문에 크면 또 세상 가버립니다. 왜? 답을 못 찾았으니까. 그 병든 자들이 와서 교회가 뭔가 휴식처가 돼야 돼요. 아, 좀 쉬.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그렇죠. 교회 와서 하나님 임하고, 그러니까 치유가 되겠죠. 이렇게 조금. 또 이방인들에게는 휴게소처럼 딱 그들이 교회에 와서 그러면서 예배와 기도로 힘으로 들어가는 거다. 이게 삼뜰이죠. 그러면서 이제 교회입니다. 교회나 이제 성도들의 가정들이 중요합니다. 우리 교회와 성도들의 가정들은 힐링 하우스 돼야 돼요. 힐링 하우스. 힐링이 몸 치유란 말이에요. 힐링 하우스 되고 TCK house 되고. 그래서 이런 다민족들이 와서 뭔가 이들이 살아나는 곳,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중요하죠. 자, 자, 또 교회는 바로 성도들에게는, 자, 결국 이 땅의 삶의 성도들은 교회를 통해서 인생의 작품 남기는 곳입니다. 교회가 뭐냐? 성도들이 나의 삶의 흔적을 교회에 남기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바로 하나님의 집이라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교회는 성도들이 나의 인생의 기념관이 돼야 돼요. 기념관. 우리 흔적을 영적 기념관을 남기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교회는 영적 기관이고 가정은 우리 육신의 기관이다. 이 교회와 가정은 아주 중요한 관계입니다. 교회는 육신적으로 안식을, 교회는 영적 안식. 교회와 예배, 가정이 같이 가는 겁니다. 그래야지 영육이 살아나요. 이 교회가 안 되면 영이 죽어서 교회 또 가정에 문제 옵니다. 이게. 그래서 교회와 가정은 영육 간에 같이 쫙 균형 잡게 세워져야 됩니다. 이게. 자, 이것을 우리가 이제 성삼위 하나의 능력으로 이걸 하는 거죠. 오늘 하나님은, 자, 우리가 이 영적인 시스템이 있는 거다. 그걸 잘 보고 이제 우리 이걸 이 배경 속에서 이제 모든 걸 살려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눈에 안 보이는 이 땅의 영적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복음적 성경적 영적 시스템이 만들어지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바로 이방인의 뜰, 기도의 뜰, 아이들의 뜰, 237 치유 서밋 24, 25 영원으로 돌아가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사 우리 삶이 이런 영적 배경 속에서 모든 게 치유되고 회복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릿속에, 머리 머리 위에 우리 대한민국과 북한과 중국과 237 나라와 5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